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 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동해안은 동풍 강수 영향받고 있으며 남해상과 제주도 부근 산발적인 에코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제주도는 삼천 피트 내외 하층운 분포하고 있으며 시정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원마일 내외 안개 관측되고 있습니다. 바람은 경상 동해안으로 풍속 삼십 노트 내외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강원 산지와 경북 내륙으로 가시거리 원마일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겠습니다. 착빙은 오전 동해안, 오후 경북 내륙으로 삼천 피트 이상 고도에 부분적으로 고강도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전국 대부분 지역 천에서 만 피트 고도에 보통에서 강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 제주도에 가끔 비 또는 눈이, 부산, 울산은 가끔 비가 내리다가 밤에 대부분 그치겠으나 제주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 충북과 전라 동부, 대구, 경북 서부 내륙, 경남 서부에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충남권에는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적설 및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강원 영동과 충북, 남부지방 제주도는 삼천 피트 내외 하층운 브로큰이 예상됩니다. 위험기상 분석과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오후부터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한 경북 남부 동해안과 경남권 해안, 제주도는 바람이 순간풍속 사십 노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경상권과 전남 남해안에도 바람이 순간풍속 삼십 노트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